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반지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서 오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와 수상론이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수상론이라는 것이 손가락의 혈액순환과 손가락의 근력 강화를 통해서 우리의 내장기를 강화시켜주는 그런 학문이다 할 수 있으니까 이 반지의 착용은 여러분들의 손가락의 기혈의 흐름과 혈액순환 그리고 근력 강화에 아주 막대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상론에는 굉장히 큰 하나의 요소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반지를 정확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건강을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이렇게 생각하시죠? 어떤 병이 들고 나서 자꾸 치료를 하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나 동양학의 근본은 이런 병이 들기 전에 나에게 약한 부분을 늘 보호해서 이 병이 들지 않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동양학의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우리 동의보감이라는 서적 역시도요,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서적이 아니고요, 병이 들기 전에 한 사람의 체질을 연구하여 그 사람의 약한 부분을 미리미리 보완해서 훗날 큰 병이 들지 않도록 양생이란 목적으로 만들어진 서적입니다. 동양학의 모든 것은 유비무환, 나의 약한 부분을 알아서 그 부분을 미리 방비하자 라는 그런 목적에서 만들어진 학문이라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명심해 주시면 수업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반지라는 것이 어떤 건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조선시대에는 이 반지가 신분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로 착용을 하게 됐죠. 여러분들 지금도 많이 끼고 계시는 금반지도 있었고요, 은반지도 있었고, 그리고 뭐 옥반지, 비취반지, 호박반지, 뭐 산호반지 이런 것으로 해가지고 주로 쌍가락지를 많이 끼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끼시는 하나짜리는 반지를 의미하는 거고요, 두 개짜리는 가락지를 말하는 거고요. 조선시대는 거의 대부분 이 가락지를 착용을 했었죠. 그런데 이 가락지를 그냥 착용하는 것이 아니고 계절별로 자기 체질에 맞도록 반지를 착용했다라는 기록들이 조선시대 문헌에 보면 수도 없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역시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삶을 위해서 반지를 착용하는 그런 방법을 익히시면 좋겠죠. 자, 제가 오늘 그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 우리 한의학에 보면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소양인은 비대신소다, 소음인은 신대비소다, 뭐 태음인은 간대폐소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전문적인 용어는 전혀 아실 필요 없고요. 그냥 단순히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건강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약한 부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아, 나는 위가 약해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아, 나는 늘 피로감을 많이 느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아우, 나는 몸에 열이 많아 가지고 성질이 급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늘 신장이 약해서 화장실에 자주 다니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건강 상태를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어느 부위가 약한지 그 부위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 약한 부위에 여러분들의 반지를 착용을 하시되, 단 반지 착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절대 꽉 끼게 반지를 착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반지라는 것은 약간 헐렁하게 착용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 여러분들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너무 꽉 끼는 반지를 요즘 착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오히려 혈액순환이나 기의 흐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의 건강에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이 수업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부를 가져올 수 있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가져올 수 있는 그 반지 착용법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수상론에서요, 엄지손가락은 목을 나타내고요, 검지는 화, 중지는 토, 그 다음에 약지는 금을 나타내고 소지는 수를 나타냅니다. 자, 목화, 토, 금, 수라는 거 여러분들 꼭 이해를 하시고요. 목은 여러분들의 간의 기운을 말합니다. 화는 여러분들의 심장의 기운을 말하고요. 토는 위장의 기운을 말하고, 금은 폐, 수는 신장의 기운을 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늘 먹는 것이 소화가 안 되고 위장이 약해서 고생하시는 그런 분들 많으시죠. 그렇다면 이 가운데 손가락 부위에 반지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또 여러분들 지금 쉽게 피로감을 많이 느끼시고 일의 의욕이 많이 떨어지고 감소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 엄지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또 여러분들 지금 폐 기능이 많이 약하신 분들 있죠. 환절기만 되면 늘 비염이나 감기, 기침을 달고 사시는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 약지손가락, 이 약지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신장이 약하셔서 고생하시는 분들 있죠. 손발이 자주 붓는다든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부어 있다든가 이런 분들 있죠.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든가 화장실에 자주 가시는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새끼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오행이 이렇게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여러분들 삶에도 반드시 도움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여러분들에게 토가 약하다면 위장이 약한 것이에요. 위장이 약하다면 여러분들의 삶에서 토를 담당하는 그 영역 역시도 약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그 영역의 마음들이 아주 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영역이 약하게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은 곧 여러분들의 삶과 아주 밀접한 영향을 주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금의 기운이 약한데 금의 기운이 재를 말한다면 여러분들의 이 손가락을 보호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건강도 보호할 뿐더러 여러분들의 금전운도 풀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습니까? 이 부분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간의 기운이 약한데 여러분들에게 간이 재를 말하는, 재물을 말하는 오행이라면 여러분들의 간의 기운을 강화시켜 준다면 여러분들의 재물운도 상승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자신감이라는 거, 여러분들의 의욕이라는 그 마음이 살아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재물운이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 오행학에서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의 신체 부위에서 어느 부위가 약한가를 꼭 체크하시고요. 그 부위를 강화시켜 주려고 하는 운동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건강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의 삶 역시도 고쳐질 수 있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시면 여러분들의 삶은 이제부터 변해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목, 화, 토, 금, 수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목은 간, 화는 심장, 토는 위장, 금은 폐, 수는 신장이라는 거 여러분들 어디 적어 놓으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이 위장이 약하시다면 반지는 반드시 가운데 손가락에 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금반지와 은반지가 있어요. 금반지는 보호를 한다는 의미고요, 은반지는 기운을 뺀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들이 금반지와 은반지를 그냥 무작정 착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약한 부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들이 약한 부위를 도와주기 위한 그런 기능들을 말하는 거예요. 물론 전문가들은 어느 한 부위가 너무 강해서 상대편이 약해지는 그것까지 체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은반지를 껴도 됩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금반지를 끼는데 도움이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은반지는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여러분들에게 금반지는 어느 부위가 약하게 되는 것을 도와줄 수 있으니까 제가 오늘 드린 말씀대로 그렇게 반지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 수업을 여러분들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결론은 이런 겁니다. 반지는 여러분들 건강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여러분들의 손가락의 혈액순환과 손가락의 근력 강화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러하다. 여러분들의 손가락은 각각 장기를 나타내는 부위가 있고 어느 부위가 약하게 된다면 그 장기를 나타내는 부위 역시도 약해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그 장기를 나타내는 손가락에 반지라는 물건을 얹어둠으로써 그 부위의 근력을 강화하게 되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 장기가 당연히 튼튼해지게 된다라는 것이 수상론의 근본 원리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이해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삶 역시도 이 장기의 강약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반지를 잘 끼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의 삶 역시도 무한정 변해가고 발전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 점 꼭 명심하셔서 지금 여러분들의 반지 꼭 좋은 부위에, 여러분들의 약한 부위에 껴서 여러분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감사합니다.